십사 년식의 더뉴 케이파이브 엘피아이 디럭스 등급입니다. 블랙바디예요. 어, 뭐 엘피지 차량이면 용도 이력 있지 않아요? 아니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어, 소유자 변경 이 회에 있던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여기 휀다만 단순 교환한 성능 점검 올려 받았고요. 미세누유 없고요. 여기 휀다만 단순 교환한 무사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행거리 중요하겠죠. 십사 년식인데 팔만 팔천 킬로미터 보유했습니다. 음, 해당 차량 오늘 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려고 하는데요. 연비, 이것도 공식연비가 십에서 십이 정도 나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연비는 뭐 한번 제가 이거를 실제로 운행을 안 해봐서 고속주행 때 공식연비가 얼마 정도 나올지는, 음, 엘피지요.
케이파이브요? 가솔린이요? 아, 엘피지?
이거 엘피지예요.
그러면은 한 십, 십일 정도는 무난
그 공식연비가 그렇게 나오는데, 어, 실제로 시내 주행했을 때 얼마 정도 나오는지는
팔, 구?
야박하게 팔로 갈까?
네. 왜냐면 제가 케이파이브 타봤거든요.
구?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시내 주행은 그렇겠죠?
렌트카 많이 타봐.
아, 그래요? 이건 용, 렌트 이력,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이에요. 외관 이인 신조 차량입니다.
오, 그러면 대박이네.
이, 소유자 변경 이 회예요.
그럼 바로 사야지.
바로, 바로 사야겠죠? <laughs> 그렇죠? 또 뭐 더 해봐. 빨리 핑퐁 좀 해보게. <laughs> 자, 바로예요.
아, 엘피지 케이파이브는 바로네.
이뻐요. <laughs> 자, 디젤 휘발유 값이 너무 비싸죠. 그래서 엘피지 차량 찾는 고객님 분들 정말 많아요, 요즘에. 그러면 해당 차량 초이스 하세요. 승용차 원하시면. 전면부 그릴에 물때 낀 거 없고요. 헤드라이트, 운전석, 보조석 물때 낀 거 없습니다. 안개등 또한 그렇고요. 보닛, 이게 보닛에 이게 스톤 데미지는 아닌데요. 블랙 body니까 아무래도 얘가 나 블랙 색상이야 하고 있는 약간의 콕콕 자국들은 보여요. 그리고 썬팅이 전면부 유리에 스톤 데미지는 없는데 상당히 짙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휀다 단차 없고요. 휠 데미지 없어요. 사이드 부-, 아, 사이드 부분에 여기 살짝 쓸리셨네요. 참고해 주세요. 앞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 장착되어 있는데요. 눈 오기 전에 해당 차량도 십구 년도 이십삼 주차 타이어예요. 트레드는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사이드 미러 쓸리거나 lifter 깨진 거 없고요. 스마트 키로 문 열고 닫고 그리고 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상단, 중단, 하단까지 문콕 붓터치 없습니다. 수동 시트고요. 안쪽 시트 뭐 트이거나 버킷 부분에 쓸린 부분 없고요. 시트 사용감 퍼펙트합니다. 운전석 뒤쪽 휠 데미지 사이드 부분에 살짝 있고요. 타이어는 전체적으로, 어, 전체적으로 저희가 눈 오기 전에 교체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니면 중고 타이어 저희 대표님한테 물어보시면 중고 타이어도 충분히, 어, 교체 가능하시니까요. 그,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후미등 볼게요. 운전석, 보조석 후미등 습기 차거나 깨진 부분 없고요. 후방 카메라 지원되죠. 그리고 후방 감지기 사 구 있고요. 후면에 썬팅지 또한 우수하고, 이거 사제로 전 차주분께서 스포일러 이거 해두셨어요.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엘피지 차량이니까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많이 확보가 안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정품 매트 그대로 드릴게요. 정품 매트 따로 보관해 두셨고요. 자, 보조석 뒤쪽 보겠습니다. 범퍼, 휀다 단차고요. 금호 타이어 휠 데미지 없네요. 타이어 tread는 말씀 안 드릴게요. 얼마 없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쪽 뒤 보조석 문콕 붓터치 없어요. 깔끔합니다. 사이드미러 여기 살짝 쓸려갖고 붓터치 한 군데 들어간 거 참고해 주시고요. 어, 우리 이 열 시트 보고 갈까요, 감독님? 코일 매트로 일 열, 이 열 다 깔아 두셨고요. 전 차주분 시트 이 열에는 거의 사람이 탑승 안 한 듯한 느낌이죠. 정말 깔끔하게 사용 잘 하셨습니다. 자, 운전석 쪽 보기 전에 보조석 쪽 펜다 단차 없고요. 휠 데미지도 그렇고요. 키, 스마트 키 두 개 잘 보관해 두셨어요. 그 핸들 리모컨에도 뭐 해짐 없고요. 버튼 해짐 없고요. 시동 한번 스타트 버튼에도 해짐 없습니다. 블랙박스 앞뒤 two 채널이고요. 이 즉각적인 반응 엘피아이 케이 파이브 케이 파이브가 젊은 친구들한테 참 인기가 많더라고요. 대시보드에 어떤 스티커 자국 없, 없고요. 지니 내비 장착되어 있네요. 한 오 인치 되어 보여요. 그리고 이 센터 fascia가 다 운전자 쪽으로 향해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운전하시면서 조작하시기 상당히 편리할 거예요.
차량 주행 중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실주행거리, 실주행거리 팔만 팔천구백팔십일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해상도 좋아요. 중립, 드라이브, 중립, 후진, 파킹까지 좋습니다. 어, 핸들 열선이나 뭐 시트 열선은 따로 없고요. 진짜 없을까? 참고해 주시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봐 드릴게요. 삼천 이상 알피엠으로 올렸다가 떨어뜨렸고요. 천 밑으로 부드럽게 떨어지네요.
사용 설명서 잘 보관해 주셨고요. 케이 파이브 관심 있으신 분들 오늘 해당 차량 예약하고, 중요한 거는 내가 직접 타봐야지 될 것 같아요. 중고차는 무조건. 그러니까 제가 백날 첫날 좋다고 해도 이 차를 운전해 보시고 타시는 분이 좋다라고 느껴야지 구매욕이 생기시는 거거든요. 내가 어떤 중고차를 사느냐, 어떤 가격대에 사느냐, 뭐 그거는 일단 삼 일 동안 운행해 보시고 가까운 공업사 두세 군데 들어가서 점검도 받아보신 다음에 구매해도 늦지 않으니까요. 일팔삼삼 육사칠사 잊지 말아주시고요. 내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미추홀 모터스에서 십사 년식의 엘피지 차량이죠. 더뉴 케이 파이브 디럭스 등급입니다. 해당 차량 오늘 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해요. 어, 컨디션 좋은 케이 파이브 한번 만나보세요. 일팔삼삼 육사칠사로 빠른 전화 예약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